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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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야, 오늘은 또 미녀의 또 선교사님과 함께하는 또 시간이 준비가 됐습니다.
네.
야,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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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를 직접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는 김현경 자매입니다. 저희 남편 김용찬 형제님 계시고 세 딸 예린이, 예랑이, 예원이 이렇게 다섯 식구가 술라웨시 우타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살고 있습니다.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처음에 <laughs> 조금 긴장되네요. 조금 긴장되네요.
별로요.
아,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자매님은 편해 보이시고 제가 오히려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더 긴장.
조금 또 쑥스러워 할 때마다, 이거는 쑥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메라 돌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할 때마다 적응이 안 돼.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오늘 좋은 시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선교를 지금 나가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저희가 이제 선교지 간 것은 2014년 1월 달이니까 한 8년 된 것 같고요.
14년.
오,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어릴 때 결혼하고 한 2년 차 때 선교 훈련 받겠다고 <laughs> 나간 게 2007년이어가지고 제가 27살 때 나갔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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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와, 27살 때. 네.
결혼 2년 차 때. 네, 네.
와.
<laughs>
그러면은 결혼 2년 차 때 2007년 7년에 나가고 선교는 2014년에 갔는데 그 기간 동안 어떤 뭔가 일이 있으셨는지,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 순탄하진 않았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네, 2007년. 네, 네, 네. 네. 아, 그쵸.
예.
선교지 가기 전에 주님께서 광야를 걷게 하셨던 것 같아요.
아이고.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청년 때 저 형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선교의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는 같이 선교하는 삶을 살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선교 훈련을 받으러 갔었어요. 근데 이제 2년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6년이 돼가지고 꽤 오래 있었죠. 네.
어쩌다가 그렇게 6년이 되셨는지.
<laughs> 2년 갖고는 부족했나 봐요.
<laughs>
<laughs> 훈련이 2년만 하면은 될 줄 알았는데 얘네는 조금 더 광야에서 굴러야겠다.
예. 음, 음, 음,
주님이 그렇게 생각하신 게 아닐까.
음.
그래서 파송을 캐나다 모임에서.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 강남교회가 처음에는 이제 교회가 이제 작고 어려우니까 파송을 못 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현실적으로 힘드니까.
예, 그렇죠. 예, 어려우셔가지고 그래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안 쓰시려나 보다. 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참석하고 있던 그 캐나다 모임에서 파송을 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캐나다 모임에서 먼저 해주시고 또 한국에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이제 강남교회 저희 모교회니까 용철 형제님이 이렇게 간증을 하시고 났는데 이 형제님들께서 이곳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또 한국에서도 파송을 해주셔가지고 네, 네.
오.
하나님은 항상 그러신 것 같아요. 고난 끝에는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고 또 웨이 메이커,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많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결혼하기 전부터 형제님과 선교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결혼하고 2년 만에 선교 훈련을 떠나고 하셨다 그랬는데 어렸을 때부터 혹시 꿈이 선교사셨나요?
네. 네.
그럼?
그렇다고 할 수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네, 네. 그게 제가 뭐 꿈을 꾸려고 한 건 아니었고요.
네.
저희 아빠가 선교사 전기를 한 권 이렇게 딱 주셨어요. 읽어보라고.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제가 책을 좋아해서 선교사 전기 책 보면 뒤에 선교사 전기 책 목록이 있어요.
예,
그것을 이제 다 찾아서 읽었거든요.
아, 그 책만 읽은 게 아니고 뒤에 나온 다른 선교사 전기까지 다.
네, 네. 근데 교회에 다 있더라고요. <laughs> 교회 그 도서 거기에.
오.
그래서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구원받은 어린이는 선교사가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구원받으면 선교사가 되는 거구나, 어릴 때.
<laughs> 네. 네, 다 선교사들을 보니까 하나님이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한테 가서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는 것이 어떤 사명이라고 다들 이렇게 간증하시고 하니까, 아, 그럼 나도 그렇게 사는 거구나.
네. 당연한 거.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대학교 가서 놀라셨다고.
<laughs> 대학교 가서
<laughs> 충격을 받은 일이 있다던. 네.
대학교 가가지고 놀랐던 게 <laughs> 뭐냐면 저는 다 저처럼 생각하는 줄 알았어요. 모든 친구들이 다 선교를 하려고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청년 캠프 같은 데 가서 어떤 비전 같은 거 얘기할 때 저 말고는 별로 없더라고요.
선교사
<laughs> 네, 네. 그래서 아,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구나.
선교에 대한 꿈을 가진 사람이.
그래서 되게 충격을 받았었어요. 네.
그 충격받는 모습을 보고 다른 청년들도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오, 여기 보면은 매년 추석 설날 때마다 만났던 특별한 가족이 있으셨다고.
명절 패밀리라고.
네. 명절 패밀리?
<laughs> 명절 패밀리. 제가 고등학교를 딱 졸업하는 그 즈음에 이제 인천 연수교회에서 그 외국인 근로자 캠프를 시작하게 됐어요.
아, 외국인 캠프.
외국인 캠프. 근데 제가 이제 선교의 꿈을 있으니까 거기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몇몇 선배들, 친구들 이렇게 해가지고 추석이랑 설 때 설거지하고 이제 음식 나르고, 명절에.
네. 와, 그 명절에.
저는 그게 너무 기다려져가지고 명절 절 때면 이제 짐 싸는 거죠, 집에서.
오, 매년 명절마다?
매년 명절에 <laughs> 짐 싸는 거죠.
<laughs>
그럼 이제 저희 집이 큰 집이어가지고 전 부쳐야 되는데 고등학교 때까지는 잘 부쳤는데 <laughs> 이제 졸업을 하고서 맨날 나가니까 이제 엄마가 전 안 부치고 어디 가냐고 <laughs> 맨날 그러셨죠. 네.
그래, 그 명절 때마다 만나는 친구들의, 아, 그 친구들 명절 패밀리.
네. 네, 명절 패밀리. 네, 우리를 헬퍼라고 불렀거든요.
네네.
그럼 이제 저희 형제님이 저보다 이제 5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헬퍼의 리더였어요. 그래서 헬퍼들 관리자.
네.
그래서 이제 너는 설거지, 너는 안내, 뭐 이런 거를 분배해주고 이제 같이 외국인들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 형제님 했죠.
아, 네. 네. 근데 보면은 처음에는 형제님이 별로 마음에 안 들으셨다고 <laughs> 써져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마음에 안 들었다기보다는 그냥 굉장히 좋은 청년이라고는 생각을 했죠.
네. 좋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 <laughs> 좋은 교회 오빠.
<laughs> 아, 좋은 교회 오빠.
<laughs> 네, 근데 이제 무슨 배우자상으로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게 이제 나이 차이도 있고 항상 대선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방면으로는 이제 그쵸, 그쵸, 그 단어.
이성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laughs> 그랬던 거죠.
그러면은 지금은 근데 남편이 됐잖아요.
그쵸.
언제 이 남자가 내 남자다라고 느꼈던 그런, 네, 이 남자가 내 남자다라고 확신이 들었던 그 순간이 언제인지.
그 스파크. <laughs> 그 순간이 되게 기억이 나요.
그래요?
네네.
분명하게 기억이 나요?
분명히 기억이 나요.
오.
원래 그 의료 선교사가 돼서 싱글로 아프리카 같은 데 이제 가고 싶었는데 대학교 때 큐티 하다가 에베소서 말씀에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가 남편과 아내의 그림자 구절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께 결혼을 해보고 싶다고 <laughs> 기도를 했어요.
오, 해보고 싶다.
아니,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가 엄청 아름답잖아요.
오.
주님이 죽기까지 사랑하고 또 그 사랑한 교회는 굉장히 아름답게 순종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나도 경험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 관계가 뭔지 경험해보고 싶다.
그쵸. 안 해보면 모르니까.
어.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결혼을 할 거면 내 인생에서 주님을 만난 선택 이후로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것보다는 좀 하나님 보여주신 사람을 딱 만나서 에너지 소비를 많이 안 하고 <laughs> 결혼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연애가 아닌 결혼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
연애도 하고 싶었죠.
아, 연애도 하고 싶었어요?
<laughs> 네.
아, 근데 처음 만난 사람하고 결혼을 하고 싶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님 보여주신 사람이라면 내가 좀 딱 알아보고 싶었고, 결혼하기 전에 연애도 해야죠.
예. 음, 예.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하다가 대학 졸업할 때쯤 형제님이 저한테 이제 어떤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다가왔어요.
음, 음,
근데 저는 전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형제님이 그렇게 다가왔을 때 제가 한 1년 정도 기도를 했는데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이 사람인지.
음, 음,
뭔가 이렇게 계시가 딱 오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결정한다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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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가 결정했는데 아니면 어떡해.
음,
근데 이제 형제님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저는 그때 이제 교사가 돼 있었고 형제님은 다니던 직장을 관두고 훈련원을 갔다 돌아와서 이제 어떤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안정이 돼 있지 않은 상태였어요.
음, 음, 음,
그래도 부모님은 그래도 안정적인 사람을, 예, 그랬죠.
음, 음. 부모님은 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형제님이 어떤 대답을 했냐면, 나는 자매의 부모님이 원하는 그런 안정적인 삶을 못 살 수도 있다.
음,
하지만 내 평생에 하나님을 최고로 두고 살 것이다.
음,
이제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해가지고 제가 안녕히 계세요.
음,
전 집에 가겠습니다. 이러고 집에 왔어요.
음. 어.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꽃이 프리지아 꽃인데 그날 두 번째 만난 날인데 형제님 이렇게 커다란 꽃바구니를 갖고 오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바구니만 들고 왔어요.
예, 예.
<laughs> 꽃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받을 건 받아야지. 아, 아, 아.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방에 들어와서 기도를 주님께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 아닐 이유가 뭐가 있니?
음,
이런 마음을 딱 주시는 거예요. 진짜 신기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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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주님께 뭐라고 기도를 했냐면, 아, 주님이 주신 사람이라면 제가 이 사람을 사랑하겠습니다.
음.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렇게 제가 딱 주님의 음성을 듣고서 이렇게 결심을 했을 때 되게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신기하게.
와, 그때.
네, 그때 딱
야,
그렇게 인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제 마음을 바꾸시고 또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음, 음.
네. <laughs> 너무 눈이 초롱초롱해.
야, 그래서 <laughs>
<laughs>
그 많은 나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인도네시아로 결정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제 저희가 선교훈련 받으면서 굉장히 다양한 나라의 소식을 들었어요. 가야 될 나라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때 한 선교사님이 인도네시아에서 오셔가지고 소식을 전해주시는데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일단 부족이 700개가 넘고 언어가 700개가 넘고, 그때 이제 들었던 소식은 부족에서 우리 부족도 들어와서 복음을 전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들어갈 선교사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오, 오, 아, 와,
네. 그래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은 부족끼리 맨날 싸우거든요. 전쟁해요. 그래서 이제 이쪽 부족과 A 부족과 B 부족이 싸우고 있는데 어느 날 원래대로 안 하고 참고 웃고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A 부족이 너네 어떻게 된 일이냐?
네.
왜 원래대로 <laughs> 같이 안 싸우냐?
오, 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변화돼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는다.
아,
아, 소름이, 방금 진짜 몸에 소름이 돋았어.
이렇게 얘기를 <laughs> 들었대요. 그래서 저 선교사가 우리 부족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줬다. 그랬더니 이 B 부족에서 그 얘기를 듣고서 돈을 갖고 와서 저 선교사를 팔라고 그랬대요.
와, 와,
우리도 듣고 싶다고. 근데 그 선교사는 이 부족에서 할 일이 남아있고 이 부족에는 갈 선교사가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가야겠다. 주님이 보내주시면 여기로 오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둘 다 주셨어요.
아, 아,
빛이 없는 무슬림 인구가 세계 1위인 이 나라에 정말 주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셨듯이 우리도 와야겠다.
음, 음, 음.
약간 이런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현지에서 하고 있는 사역을 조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네. 저희는 이제 저희가 성경훈련 받았던 그 단체에서 비자를 받고 있어서 이제 부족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그 저희가 똑같이 받았던 그 성교훈련 센터에서 이제 가르치는 것으로 오퍼를 받아가지고 거기가 이제 2년 성경학교 또 2년 성교훈련 이것을 이제 가르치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예전에 3, 40년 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가 떠나고 2세, 3세 이제 교회의 어린 청년들이 성경을 더 배우고 싶고 선교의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와서 4년을 배우고 자기 부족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은 또 복음을 듣기 원하는 부족에 있으면 그쪽으로 이제 보내는 그런 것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저 형제님이 굉장히 많은 과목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일단 컴퓨터 공학과 전공해가지고 멀티미디어 사역을 이제 해서 practical하게는 그 청년들한테 컴퓨터 고치는 거, 또 어떤 컴퓨터를 저렴하게 좋은 기종으로 사는지, 네, 그런 것도 가르쳐요.
음. 오. 아, 그런 거? 꿀팁?
꿀팁. 왜냐면 이제 부족 아이들이 나오면 바가지를 많이 써요. 도시 사람들이 바가지를 씌워요.
아, 아, 그게 그렇구나.
네, 네. 너무 안타까운데 얘네들이 창피해가지고 말을 못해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가르쳐주고, 구원 안 받은 학생들 복음 전하고, 이제 구약개론, 신약개론, 뭐 로마서 강해, 히브리서 강해, 뭐 성경적인 가정의 모델, 또 새로운 지역에서 어떻게 개척 사역을 하는지, 아시아 교회 역사, 세계 교회 역사, 인도네시아 교회 역사 뭐 이런 것들 가르치고, 저는 이제 의사가 없는 곳에서 이제 사람들 어떻게 가르치고 이렇게 치료해 주는지, 그래서 이제 의료팀에서 이빨을 하루에 꼭 3번 닦아야 되고, 화장실 갔다 오면 휴지 안 쓰거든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비누로 꼭 손을 닦아야 된다.
아, 아, 아,
뭐 이런 거 가르치고, 환기하고 빨래는 어떻게 해야지 되고, 이제 구충제 6개월에 한 번씩 꼭 먹어야 돼, 인도네시아는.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약 사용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유치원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제 교육 수준이 조금 낮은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조차도 되게 어려워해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도시 지역에 이렇게 있게 되었잖아요.
음,
부족 사역을 10년 준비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주님이 세워주셨으면 그런 기도를 했었거든요, 오랫동안. 근데 이제 정말 놀랍게 그런 기도를 하던 중에 젊은 가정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교회가 됐어요. <laughs> 정말 주님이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으시는구나.
음,
그래서 이 사람들과 함께 이제 신약교회의 원리를 따라서 모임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인도네시아 공교육이 무슬림 교육이거든요.
음, 음,
무슬림 국가다 보니까. 그래서 12년을 공교육 받고 나오면 무슬림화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기독교 세계관을 심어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독교 학교라는 마음을 주셔가지고 올해 1월에 이제 학교 설립 허가를 받았어요.
음, 오,
정말 감사하게. 그래서 이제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성경학교, 대학원까지 있는 유치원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그런 기독교의 그런 정신을 가지고 그 영역에서 성경적인 그런 세계관 위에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저는 주님이 이것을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주님이 주신 거면 주님이 이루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선교지가 전쟁터예요. 영적인 전쟁터인데 준비되지 않고 나오면 전사예요. 전사란 게 다른 게 아니거든요. 그냥 사탄의 불화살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잘 준비돼서 있으면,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으면 주님이 정말 반드시 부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이 어딘지 모르지만. 네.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laughs> 애들 다 데리고 미션은 그거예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보고서 웃어주는 거.
아.
그럼 이제 우리가 말을 못하니까 이렇게 웃는 거예요. 계속 웃어요.
<laughs> 너무 이상한 사람처럼 느꼈을 것 같은데.
한 1년 반 했고요.
1년 반 동안 아침마다.
네, 네. 거의 매일 했어요.